안녕하세요, 윤호입니다. 어, 오늘의 사건 파일, 스매싱 사기전화 조심하세요. 저도 당할 뻔했습니다. 심지어 연세 많으신 부모님께도 꼭 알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스매싱 사기 사건, 하, 예전에 개그 소재로 해서 어, 뭐 연변이나 뭐 조선족들이 전화를 해서 돈을 뭐 취득하는, 야, 사기를 쳐서 그런 식으로 한 사건들이 많았는데요. 지금은 전혀 그런 방식이 아닙니다. 지금은 어, 서울 말씀을 하는 것도 잘하고 심지어 기계 음성으로 해가지고 유도를 해서 돈을 편취해가는 경우도 있고요. 어, 제가 스매싱 사건에 대한 어, 역사를 한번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처음에는 어떤 식으로 하냐면은, 예전에는 어떤 식으로 했냐면은, 그 제가 집에 있고 어머니가 일, 공장 일을 다니고 그러셨을 때였는데, 어디선가 전화가 집 전화로 왔었는데 어떤 식으로 왔냐면은 그 그런 식으로 왔습니다. 그 법원인데 뭐, 어, 엄, 뭐, 지 어머니나 누구께서 뭐 돈을 뭐 안 내셨다고, 벌금 내셔야 될 게 있는데 밀려서 안 냈다고, 연체됐다는 식으로 하면서 저한테 약간 은행으로 약간 유도하는 식으로 하는 게 뭐 있었었습니다. 근데 제가 그때 당시에 <clears throat> 어, 이런 일이 있었, 아, 야, 일단 어머니한테 알아보고 말씀드릴게요 하고 끊어버렸어요. 그때 또 몇 번 안 돼서 또 전화 와서, 아니 제가 아들이니까 아드님이 직접 돈을 내주셨으면 좋겠다고 하면서 은행에 가서 돈 어디 어디로 돈 입금하라고 계좌번호를 알려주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아, 저는 그때 백수였어가지고, 아, 제가 돈이 없다. 저는 일을 안 하고 있어서 돈이 없어서 그러니까 어머니한테 일단 물어보겠다고 그냥 끊었더니, 나중에 어머니 일 갔다 오셨을 때 제가 그 얘기를 했더니 어머니께서 어, 자기는 뭐 법원 갈 일도 없고 따로 뭐 벌금 뗄 일도 없는데 뭔 소리냐. 근데 그때 처음 안 거죠. 아, 이게 사기 전화구나. 근데 얼마 있어서 또 무슨 전화가 왔냐면은, 또 다른 날에 또 어, <coughs> 얼마 있어 또 이번에는 이제 그 택배? 택배를 가장한? 어, 스마트폰에서도 그게 왔었어요. 뭐냐면은 택배를 보냈는데 못 받았는데, 처음에는 어떤 식으로 왔냐면은, 처음에는 집으로 전화가 왔어요. 어, 택배가 집에 가야 되는데 집에 아무도 안 계셔서 자기들 어디 어디 어, 대학교 어디 안쪽 어디 거기 있다 이런 식으로 오, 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니 대문 앞에 나가 있어도 대문 앞에 배송 안 되면 이렇게 붙여놓잖아요. 사람 없을 때 언제 언제 누구 우편 배달부 누구라고 써있고 그런 것도 없었고, 참고로 저는 집에 하루 왼종일 있었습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도 벨도 안 울렸고 누가 찾아주지도 않았다 이렇게 했더니 그쪽에서는 아니다 갔었는데 없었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다 물어봤어요. 언제 몇 월 며칠 몇 시에 왔었냐 물어봤더니 그거에 대해서는 자세히 양해 안 하더라고. 그래서 돈을 붙여주셔야지 자기가 이 택배물을 가, 가져다 드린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때 당시 제가 백수였으니까 택배가 올 길이 없거든요. 심지어 여동생은 홈쇼핑을 좀 하긴 했지만은 따로 여동생도 저한테 고지를 해주거든요. 택배가 와야 될 게 있고 안 해야 될 게 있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명시를 해주니까 저는 그걸 알고 있거든요. 그 이상했었는데 동생도 전혀 그런 게 없고, 그때 이제 그것도 이제 사기라는 걸 알았죠. 근데 여기까지는 스매싱의 이제 약소한 약과인데, 그러다 아니나 다를까 이제 티비 개그 프로 어디에서 그 스매싱에 대한 그 조선족이나 연변 어눌한 한국말을 하면서 사기치는 그런 화면이 잠깐 화면에서 잠깐 나올 때가 있었었습니다. 근데 그때 이제 알았죠. 아, 저렇게 어색하게 한국말을 하면은 외국인이 그 사기 전화구나 하는 걸 인지를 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그런 얘기를 어머니한테 얼핏 들었습니다. 어머니가 공장에서 일할 당시에 공장 사장이 막 홀레벌떡 뛰어나와서 울먹이면서 막 누구한테 전화를 하면서 막 뛰쳐나간 거랍니다. 그래서 이상해서 봤더니 어떤 새끼가 그 사장, 그 일하시는 공장 사장의 그 아들 이름을 얘기를 하면서 자기들 데리고 있다 그러면서 돈 붙이라고 막 그렇게 협박을 했다는 겁니다. 나중에 아들 된 애가 그때 당시에는 그 어린애다 보니까 그 휴대폰이 없을 당시였는데, 걔에 대해서 나중에 알아보니까 친구 집에서 세상에 놀고 있었다는 겁니다. 학원 끝나고 이제 집에 바로 왔어야 되는데 안 오니까 그게 또 겁이 나서 알아보고 사방팔방 난리도 아니었죠. 근데 그날 저는 늦게 좀 다 돼서 이제 경찰도 부르고 난리도 아니었었다는데, 나중에 한 저녁 한 다섯 시, 한 여섯 시쯤 됐을 때 애가 왔는데 해맑게 맑게 하고 온 겁니다. 돈은 당연히 안 붙였고. 근데 사기 전화 올 걸 또 기다리고 있었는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그게 이제 사기라는 걸 이제 알게 된 거죠. 근데 그런 식으로 어, 편취를 하려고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스매싱 사기라는 게 전화 안 받고 싶어서 안 받아주는 것도 아니고, 받아도 그 뱀의 혀 새치로 사기를 치는 거기 때문에 누구나 다 당할 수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왜냐면 저도 <coughs> 몇 번, 한 번, 딱 한 번 당해본 적이 있었습니다. 그게 언제였냐면은 한 사, 오 년 전쯤인데, 여동생이 시댁사 시집살 너무 심하게 했을 때 저희 집에 이제 애를 데리고 왔다가 이제 저기 저희 집 언덕바지 위쪽 한 오 분 거리로 이제 이사를 왔었을 때였는데, 집을 장만해서 이제 남편하고 이제 같이 그때 살고 있을 때 어머니가 오전 열두 시에 가셔서 저녁 일곱 시까지 여동생의 아이를 보고 그리고 저희 집에 다시 내려올 당시였는데, 그때도 어김없이 어머니가 열두 시 딱 됐을 때 이제 애들 보러, 이제 갓난애 보러 이제 여동생 집 갔을 때였습니다. 근데 어느 날 가자마자 이제 저도 이제 아침에 이제 일어나 났으니까 그때는 이제 편의점 알바일 할 때였고, 이제 밥을 먹고 이제 내가 할 일 이제 해야겠구나, 이제 집안일 좀, 좀 하려고 어머니가 이제 여동생네 애 보러 다니니까 집안일 할 사람이 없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전화가 온 겁니다. 집 전화. 전화를 받았더니 어떤 남자가 제 여동생 이름을 대면서 아, 윤정이가 지금 사고를 당했다. 빨리 돈 들고 병원에 오셔야 됩니다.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대? 동생이 다쳤다고요? 아, 무슨 소리예요? 지금 저희 어머니가 여동생하고 애들 조카들 보러 갔는데, 그랬더니 그 사람이 한참을 뜸들이다가 아니라고, 지금 여동생이 지금 뭐 심하게 다쳤으니까 빨리 오시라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일단 알았다, 알아보겠다. 그래서 제가 끊었어요. 그리고 <coughs> 휴대폰으로 이제 집에 전화를 했죠. 근데 여동생이 휴대폰이 그때 잘 안 될 때였어요. 요금을 안 내가지고 한 두 달 연체될 때라. 왜냐면은 시댁사 시집 심하게 저희 집에서 나와서 피해 있다가 집도 진짜 없는 돈 있는 돈 다 끌어모아서 이렇게 나간 애였기 때문에 따로 이렇게 돈이 많이 좀 후달릴 때였거든요. 근데 어머니도 심지어 여동생 집 갈 때, 어머니도 솔직히 산악회 갈 때 빼고는 휴대폰을 걱정스럽다고 집에다 놓고 다닐 때 연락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쪽에 또 유선 전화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제가 그 언덕바지를 막 뛰어 올라갔어요. 혹시 그런 일 터졌나 싶어서. 가끔 간헐적으로 어머니가 이제 여동생하고 쌍둥이 조카들 이제 유모차 태워, 태워다가 역시 밖에 나가다가 혹시 교통사고 당한 줄 알고 나갔다가 그런 줄 알고 막 뛰어가서 막 문 두들겼죠. 그랬더니 멀쩡하게 있는 거예요. 아니 그래서 제가 아니 무슨 일이냐, 나 이런 이런 전화해 봤다니까 여동생하고 엄마가 웃으면서 이러는 거예요. 야, 그거 사기 전화다, 조심해라, 막 그러는 거죠. 그때 이제 스미싱 사건에 대한 그런 안 좋은 그런 경향이 있었죠. 그리고 어느 날 아버지가 이제 살아계셨을 때 건강하셨고, 그때 이제 어머니가 여동생네 애 보러 가면은 이제 아버지가 이쪽 방에 있다가 내 안방에 넘어오시면 제가 아버지 밥을 차려드리고 저랑 막 이런저런 얘기하고 막 티비도 보고 또 아버지가 좋아하는 서부 영화를 보고 뭐 그럴 때였거든요. 또 편의점 알바도 꾸준하게 다녔고요. 근데 그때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clears throat> 제가 잠깐 화장실 가서 이제 소변 보고 이제 오는 사이에 아버지가 전화를 받고 있었어요. 근데 아버지가 계속 계속 대답만 하고 있는 거예요. 네, 네, 네 이러고 있는 거예요. 알겠다고. 그리고 끊더니만 갑자기 방에 가셔서 이제 자기 통장을 들고 어딜 나가시려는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 어디 가세요? 이러니까 아 지금 돈 붙이러 가야 된다니까. 뭘 돈을 붙여? 이랬더니 그 전화가 왔는데 그 상대방이 저희 집이 뭐 잘못돼가지고 돈을 붙이셔야지 그 도-, 집이 뭐 저당 잡히거나 뭐 돈이 빠져나가는 거나 하는 걸 뭐 막을 수 있다는 거라고 그런 식으로 얘기를 유도를 했다는 겁니다. 그 제가 그래서 어이가 없어서 아버지 그거 사기라고, 그거 사기잖아라고 가지 마시라고 막 그랬죠. 사기잖아요, 그게 말 그대로. 근데 그 나이가 연세가 그때 아버지가 일흔 중후반쯤이었는데 그런 사람들한테조차도 그렇게 사기를 치더라고요, 그 사람들이. 어, 그래서 제가 아버지한테도 한 소리 했죠. 아니 아버지 조심하셔야 된다고. 그리고 내가 그랬어요. 우리 집에서 엄마, 여동생, 그리고 뭐 친척 외에는 다른 데서 여타 전화한테 전화 와서 뭐 긴급한 일이다, 뭐 돈에 관해서 얘기를 하거나 그러면 절대 제가 씹으라고 그랬어요. 그거 다 사기라고. 그 다음부터 저희 아버지가 집에서 뜬금없이 느닷없이 제가 밥 준비하고 있거나 막 씻고 오거나 그러면 아버지가 가끔 이제 집 전화를 받을 때가 있어요. 그러면 아버지가 막 승질내고 욕을 하면서 끊을 때가 있어요. 그럼 대부분 제가 아버지 누군데 그렇게 욕을 하세요? 뭔데 그렇게 화를 내세요? 이렇게 물어보면은 아버지가 그런 얘기를 하세요. 이러이러한 식으로 전화가 와서 화가 나서 내가 한 소리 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게 한마디로 그거예요. 사기 전화에 대한 응대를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어느 날 인터넷이나 어디서 그런 내용, 뉴스를 봤는데 사기 전화가 오면은 가급적이면 이제 사기꾼들한테 그냥 막 말을 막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험한 말을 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그 이유가 그렇게 하면은 그 사람들이 오히려 보복성으로 집으로 막 배달 음식을 몇, 몇백 개, 몇천 개 이렇게 배달을 주문을 해버리는 바람에 피해를 볼 수 있다고 해서 될 수 있으면은 사기 전화가 오면은 응대하지 말고 그냥 끊으라는 식으로 이렇게 방송이 뉴스에선가 어디서 나온 적도 있더라고요. 근데 그 전화 한 두 번, 세 번 딱 받다 보면요 화가 나요. 왜냐면 그때 당시에 제가 여동생 그 사고 당한 얘기를 들었잖아요. 근데 그 당사자 이름과 개인정보에 대해서 알 수 있었던 이유가 주로 그 홈쇼핑을 많이 하는 사람이거나 아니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홈쇼핑 박스를 내놓을 때요 주소를 뜯어내고 버리세요. 대부분 보면은 혼자 사시는 분들 대부분 홈쇼핑 많이 하신 분들, 특히 여성분들은 홈쇼핑 하시면은 우편물의 그 배송지 그 용지 자체를 뜯질 않더라고요. 그거 옛날에는 잘 안 뜯어졌는데 요즘에는 보내는 분 받는 분에서 분할해서 잘 스티커식으로 뗄 수 있게끔 해놨더라고요. 그거 꼭 뜯어서 여러 갈래 다 찢어 갈기셔서 쓰레기통에다 배출해서 버리십시오. 박스에 붙여진 채 버리지 마시고요. <clears throat> 이 스매싱 사건이 진짜 무서운 게 뭐냐면 제가 최근에도 당할 뻔했었는데 그게 일월 초였나 십이월 말쯤에 전화가 한 번 온 적이 있었어요. 근데 어머니가 여동생네 또 어김없이 열두 시 됐을 때 여동생이 이제 가려고 할 때쯤에 전화를 제가 받았는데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거기 혹시 윤정씨네 집이죠? <laughs> 이러는 거예요. 근데 순간 제가 알았죠. 아, 또 그거구나. 속으로 이제 생각하고 있었죠. 그 어머니도 이제 옷 입고 있었고. 근데 저희 집에서 전화가 오면 제일 민감하게 받는 게 여동생한테 전화 올 때예요. 혹시라도 갓난 애들이 아프거나 고열이 오르거나 그러면은 병원을 한 명 정도는 데리고 가야 되니까, 쌍둥이니까 한 명이 아프면은 한 명을 봐줘야 되니까 둘 다 병원에 데려갈 수는 없잖아요. 그 중에 둘째가 특히 옛날에는 고열로 하면 열경기를 한번 일으켰던 적이 한번 그런 안 좋은 추억이 있다 보니까 그게 걱정이 된 거죠. 그래서 전화만 울리면은 이제 우리 집에서 전화 올 일이 친척들도 아니고 여동생네에서 전화 올 일 빼고는 없었거든요. 근데 그날 이제 제가 아침에 이제 어머니가 이제 화장실 갔다 양치하고 이제 씻고 오셔서 여동생네 애들 봐주러 이제 갈 준비를 하고 있을 때였거든요. 근데 전화가 또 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전화 받았더니 여동생이 지금 사고를 당했다고, 크게 다쳤다고 막 그렇게 전화를 하는 거예요. 남자애가 당연하다는 듯이. 그 제가 그래서 한숨, 한숨 쉬면서, 아, 아저씨 그렇게 할 짓이 없어요? 왜 거짓말을 하세요? 이런 전화 하지 말라고. 지금 장난하냐고. 왜 사기 전화 치냐고. 그랬더니 그 사람이 오히려 아니라고, 맞다고, 진짜 여동생이 윤정씨 아니냐고. 그래서 처음에는 그랬어요. 윤정씨 모르시냐고 계속 물어보길래 제 여동생인데요. 걔 지금 결혼해서 애들하고 지금 잘 살고 있고 지금 집에서 이 시간이면 잠자고 있을 시간이에요. 무슨 사고는 무슨 얼어 죽을 사고예요. 예? 이런 전화 하지 마시고 돈 버, 일해서 돈 버세요. 돈 벌어. 이런 식으로 사람 등쳐먹지 말고. 알았냐 씨발놈아 개새끼야. 학 아가리를 찢어 갈겨버리려고 다 개 씨발놈 새끼가 한 번만 더 전해봐 죽여버리기 전에 씨 하고 딱 끊어버렸어요. 좀 화가 나는 거예요. 왜냐면은 제가 아는 사람이고 제 가족이고 제가 아는 사람을 그렇게 이제 펌하듯이 막 사고를 위장하거나 뭐 유괴했다는 식으로 하면서 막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니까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진짜. 그때 어머니 그 공장 사장님도 옆에서 자기 애가 우는 척하는 목소리를 내면서 얘기를 하는 바람에 급하게 그렇게 어? 당할 뻔했다는데 저희 집에도 벌써 이렇게 두 번씩이나 이렇게 어쩌다 한 번씩 전화를 해버리니까 기가 막힌 거예요. <clears throat> 그리고 가끔씩 유선 전화를 통해서 그런 전화가 올 때, 이건 기계음으로, 나, 이거는 또 다른 방식인데 기계음으로 와요. 지금 본인의 전화가 어, 삭제되거나 만료되었으니 어, 자세한 사항을 아시려면은 일 번을 누르시거나 이 번을 눌러주십시오 하면서 삐 할 때가 있어요. 근데 저는 솔직히 아무 번호나 눌러도 안 눌러도 눌러도 안 눌러든 간에 넘어가요. 그럼 그때는 이제 사람이 응대해서 전화를 받는데 한국통신 전화국이라고 그래요. 케이티.
그러면서 집 전화가 지금 어, 만료, 계약이 만료돼가지고 뭐, 어, 다시 연장을 하시려면 돈 어디 어디로 계좌 입금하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전 처음에 그런 건 줄 알았어요. 초창기 때는. 근데 어머니한테 물어봤더니 이거는 자신이 직접 이 번호를 수령을 받았고 이거를 돈을 냈기 때문에 이제 일평생 이거를 뭐 따로 없애거나 삭제되는 일이 없다. 그리고 연체된 적 단 한 번 없는데 이게 왜 없어지고 삭제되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나서부터 한, 한 달에 한 두세 번 정도 이런 스매싱 전화가 오더라고요. 기계 음성으로 해서. 진짜 케이티인 것 마냥. 그래서 제가 한 번은 너무 궁금해서 케이티 백 번으로 전화를 해서 물어봤어요. 그 상담원한테. 이런 전화가 자꾸 가끔씩 오는데 이게 뭐냐, 이거 강, 이거 본인들께서 진짜 저한테, 저희한테 이렇게 통보식으로 전화를 하시는 거냐 그랬더니 그분들도 웃으면서 얘기를 하세요. 그거 광고 아니고 사기 전화니까 아무런 응대하지 마시고 그냥 끊으십시오 이러더라고요. 그런 일은 처음에 우편으로 통보를 해서 알려드리고요. 그 다음에 직접적으로 이제 전화를 하시긴 하는데 그렇게 따로 돈을 요구하거나 번호를 살려서 계속 쓰게끔 하는 요구하는 상황이 전혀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아셔야 될 게 스매싱 사건은 진짜 조심하셔야 합니다. 괜히 스매싱 스매싱이 아니라 이게 왜 조심해야 되냐면은 가끔 은행에서나 농협에서 저도 그 목격을 한 적이 있는데 연세 있으신 분들, 나이 있으신 분들 간혹 이제 돈을 찾으러 오시는 분들 보면은 한 몇천만 원, 오백만 원 이상 이렇게 막 찾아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은 은행원이 일단 제지를 하고 그거에 대해서 막 꼬치꼬치 다 상세하게 물어보는 걸 제가 옆에서 지켜본 적이 있거든요. 근데 대부분 보면은 친척이나 지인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스매싱 사건 사기를 하더라고요. 심지어 스마트폰도 택배 어디 어디라고 하면서 이렇게 와요, 문자가. 근데 밑에 그 유알엘이 떠요. 근데 거기 자동으로 거-, 클릭을 하시면은 이렇게 악성 프로그램이 이 스마트폰에 깔리면서 그 사람의 이제 개인정보를 많이 빼간다고 하더라고요. 그거 함부로 누르지 마시고요. 그냥 신고하십시오. 저 같은 경우도 예전에 스팸 형식으로 이렇게 한진택배인가 뭐 택배 가장해서 일단 물류가 갔는데 집에 아무도 없어서 배송을 못하고 다시 가져갔다 그러면서 밑에 유알엘 주소가 있길래 저는 그거 안 치고 직접 홈페이지 한진택배 찾아가가지고 전화를 했더니 자기들은 전혀 그런 거 안 한다고 들고 심지어 자기 이름, 제 이름으로 된 뭐 택배 물건 없었다는 식으로 대충 얘기를 언지를 주시더라고요. 와, 그런 거 보면 참 이, 이 전화 사기 스매싱이 진짜 발전 아닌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조심하셔야 됩니다, 진짜. 첫 번째는 자기가 아는 지인을 대상으로 해서 전화를, 유선 전화로 전화를 해서 뭐 다쳤다, 뭐 병원에 있다, 뭐 아니면 유괴를 했다 이런 식으로 하면서 옆에 애 우는 목소리도 들려줄 정도로 해가지고 속게끔 합니다, 진짜.
그럴 때는 당황하지 마시고요. 그렇다고 상대를 뭐 자극하는 뭐 욕이나 심한 말 언행을 하지 마십시오. 왜냐면 그쪽에서 내 개인적인 기본, 어, 정보를 알기 때문에 그걸로 인해서 악영향을 끼치게끔 뭐 배달 음식을 저희 집으로 왕창 시킨다든지 뭐 어떤 식으로 이렇게, 어? 악의적인 그런 보-, 보복을 할 수도 있으니까요. 그건 유심 조심하시고요. 일단 이거 사기다 싶은 생각을 하게끔 하지는 않습니다. 진짜 저기도 모르게, 어, 믿게끔 합니다. 첫 번째, 민간기업, 공공기관을 사칭을 하거나 돈을 유도하거나 아니면 돈을 은행에서 입금하라는 식으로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계좌번호 알려주고. 그런 경우 절대 없습니다. 가끔 뉴스에서 보거나 사건 사건 파일 보면은 막 돈을 다 찾아가지고 막 입금을 하게끔 다른 대포통장을 해서 입금을 하게 하거나 아니면은 어디 어디 누구 관할 관, 관계자가 나갈 거라는 식으로 해서 돈을 전해달라 해달라는 식으로 하는 경우도 있는데 절대 그럴 리 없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그런 사건이 터지면요, 사태가 전개가 되면요, 일단 경찰서를 무조건 가십시오. 가셔서 이러이러해서 자기가 돈을 찾아왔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고, 그때 이제 공조를 한번 해보십시오. 그럴 일은 전혀 없으니까요. 공공기관이건 아니면은 뭐 공무원 쪽으로 있는 관할 구청이나 시청 민원이 들어오는 그런 쪽, 아니면 대기업 회사인 케이티나 뭐 그런 쪽, 아니면 택배 회사에서도 절대로 금품이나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유선전화로 오는 전화 중에 그 아는 지인이나 자기가 아는 가족을, 응? 이렇게 해서 약간 그 뭐지? 그 사기성이 아닌 약간 위험을 하듯이 얘기하면서 유도를 하면서 이렇게 돈을 요구하거나 그거에 대한 대처로 돈을 갖고 오게끔 하는 거에 대해서 조심하십시오. 젊으신 분들은 이렇게 한두 번 얘기 제 얘기 들으시면 아시겠지만 특히 집에 연로하신 어르신이거나 어머니나 아버지가 계시거나 할아버지나 할머니가 계시면요, 그 유심히 조심히 받으시라고 얘기하십시오. 갑자기 할머니나 어머니나 아버지 중에 한두 분 중에서 가끔 이제 돈을 갖고 이제 어딜 가려고 하거나 은행에 가시려고 하면 절대 못하게 막으십시오. 그거 진짜 거, 사기입니다. 사기. 스매싱 사기 사건 이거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저도 진짜 당할 뻔했었고 저도 이걸로 인해서 화가 막 끝까지 머리 끝까지 올라온 적이 있었었습니다. 왜냐면은 여동생인데 막 그렇게 해버리니까 더 화가 나더라고. 가뜩이나 육아에 힘들어하고 지친 애에 대해서 막 그렇게 막 사고를 당했다, 뭐 혼일을 당했다, 아니면은 무슨 일을 당했다 이러면요, 그 지나가다 발견했다 그러면 전화를 하거나 아마 병원 관계자거나 뭐 공공기관 어디 쪽 사람이다 이러면서 돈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요, 구십구 퍼센트도 아니고 백 퍼센트 사기고요. 백 퍼센트 그런 잘못된 방식으로 전달하는 그런 거니까요. 그리고 케이티나 직접적으로 전화해서 알아보면요, 이거는 일반적으로 차단하거나 막을 수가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서버가 그쪽에 있거나 아니면 대포 중국이나 어디 쪽으로 있거나 아니면 대포폰일 경우가 많이 있다니까 따로 이렇게 집중적으로 그 전화만 못 오게끔 차단은 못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렇다고 제가 스스로 저희 집 집전화를 평생 써왔던 거를 바꿀 수는 없잖아요. 그 첫 번째 조심해야 될 상황은 그겁니다. 택배를 가장한 문자가 왔을 때 유알엘 주소가 따로 있으면 그거 절대 클릭하지 마세요. 그거 악성 코드가 프로그램에 깔리는 거고요. 요즘 스마트폰에 어, 삼성페이라든지 뭐 은행카드 페이가 대부분 다 저장이 되는데 그거에 대한 거랑 뭐 이렇게 보안카드에 대한 거 그런 거를 빼가기 위한 악성 프로그램이 깔리는 경우가 생기는 거니까요. 그거 조심하시고요. 두 번째, 은행을, 아니, 은행이 아니라 공공기관을 사칭하거나 뭐 민간 법원이나 그쪽, 어, 예를 들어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 중에서 예시 중에서 한국, 어, 통신해서 뭐 집전화가 뭐 이번 해까지만 해서 삭제되거나 사라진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기계 음성으로 나오면서, 어, 그 스마트, 그 휴대, 아니, 집전화를 다시 유지할 수 있게끔 한다고 하면서 그 뭐 유도하는 거 그런 거 조심하시고, 네 번째는 자신이 알고 같이 사는 지인이나 아는 아이를 통해서, 어, 뭐 유괴했다면서 돈 요구할 때 그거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거 다 속을 수밖에 없는 상황을 그 사람들이 만들어요. 연기를 하고 전화를 목소리로 해서 사기를 하는 게 아니라 그거를 유도하듯이 사기를 이제 이끌어내는 짓을 하는 겁니다. 그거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저도 최근에도 그걸 당해봐서 전 진짜 화가 나가지고 욕짓거리를 좀 했는데, 그렇다고 그 사기를 치는 사람한테 욕을 하거나 펌하거나 심하게 이렇게 대처하지 마십시오. 왜냐면 그 사람들이 악의적으로 보복성으로 배달 음식을 몇백 개, 몇십 개 막 이렇게 주문해서 본인 집으로 보내주시는 경우가 있다고 뉴스에도 나온 적이 있었거든요. 그 스매싱이라는 게 진짜 무섭습니다. 왜냐면은 저희가 예전에 개그 소재로 봤었던 뭐 조선 연변 말투나 암울한 한국어를 하는 중국인이 하는 게 아닙니다. 이제는 서울말도 잘 쓰고요. 이제는 기계 이음을 인식을 하게끔 해서 녹음을 한 거를 틀어놓고 그 후에 자신들이 본인이 직접 받는 것처럼 해서 공공기관을 사칭한다든지 대기업 어디 뭐 통신사를 사칭한다든지 해서 돈을 요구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아울러 집에 홀로 계시거나 몸이 불편하신 어르신들 집에 있는 분들한테는 필히 말씀하십시오. 본인 아니면은 아니면은 어 만약 그런 이상한 전화가 왔다 싶으면 스마트폰으로 전화를 해서 확인 절차를 밟으십시오. 최근에는 스매싱 사건 중에서 저는 카톡을 안 하지만 카톡을 이용해서 이렇게 스매싱 사건을 벌인 경우도 있다고 뉴스에서 몇 번 봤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자기 아는 지인이라는 척을 해가지고 신용을 해가지고 이 돈을 갈취하는, 빌려주는 형식으로 갈취하는 경우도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조심하십시오, 여러분. 이 스매싱 사건이 말로는 조심하면 아 나는 안, 안 당하겠거니 하겠는데 실제로 당하는 확률이 너무 높습니다. 진짜. 은행이나 뭐 그 농협 같은 데도 가보면은 그 전표 쓰는데 보면은 항상 스매싱 사건 파, 사기 사건 조심하라고 이렇게 광고 전단지식으로 냅둬져 있는데 그거 정도도 한두 번 정도 읽어보시는 것도 좋을 겁니다. 진짜 각양각색입니다. 아주 제가 봤을 때도 막 예를 들어서 뭐 음? 사기 사건이라는 게 괜히 사기 사건이 아닙니다. 변화합니다. 얘네도 변화. 한국말도 이제 서울말도 잘 쓰고요. 어? 그리고 방법이 다양해졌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 어, 스매싱 사건 진짜 조심하십시오. 첫째, 유괴를 과장하거나, 둘째, 누가 다쳤다고 하면서 돈을 요구하거나, 셋째, 어, 관광공사, 특히 법원, 벌금 안 내준 게 있다고 법원 얘기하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은 전화국에서 전화해가지고 전화국에서 본인이 쓰시는 전화가 지금 유실되거나 아, 더 이상 쓸 수 없게 됐다 하면서 전자음이 나오면서 유도를 해가지고 어, 저, 돈을 갈취하는 경우가 있으니까요. 그런 경우 유념해서 조심하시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 한 이야기, 어, 스매싱 사기 전화를 조심합시다 이야기했습니다. 지금까지 윤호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윤호에게 큰 힘이 됩니다. 전화 받으실 때 일단 당사자가 누구인지 물어보십시오. 그거는 당연한 겁니다. 여보세요? 이렇게 하면은 당사자 쪽에서 막 그런 식으로 급하게 이렇게 얘기를 하면 물어보십시오. 누구십니까? 어디십니까? 그리고 가족들 중에 주변 가까운 사람들한테 막 그런 식으로 유도하는 식으로 말이 나오면은 확인 전화를 먼저 하십시오. 그리고 공공기관이나 어, 법인기관이나 어, 개인 회사 자체 내에서도요, 돈을 요구하거나 돈을 어디로 입금해 주십시오 하라고 유도하는 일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어, 조선족말, 어, 중국말, 아무런 한국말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경우는 이제는 없고, 기계음이나 아니면은 서울말 잘 쓰는 그런 말로 대처를 해서 와도 절대 불응하시고요. 그렇다고 심지어 거기다 대놓고 욕설을 하시거나 심한 말 언행을 하지 마십시오. 왜냐면 그쪽에서 개인정보 전화번호를 알고 그쪽 집에 지인이 몇 명이 사는 걸 아는 걸 봐서는 개인정보 웬만큼 다 털릴 대로 털린 거니까, 어?
될 수 있으면 크게 반항하듯이 그렇게 언성 높이시거나 그러지 마시고요. 그냥 무조건 전화를 끊으십시오. 응대하지 마시고요. 돈을 요구한다 싶으면 아, 이건 사기 전화다 싶은 생각하시고 전화를 끊으시고요. 만약에 자기 지인 딸이나 아들 되는 사람 이름 얘기하면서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하시면요, 그거에 대해서 불응하시고요. 그거에 겁을 먹으시고 어, 긴장하지 마시고요. 예, 어, 그 선명하게 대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도 당할 뻔했고 당할 뻔했습니다. 근데 이제는 이제 그걸 아니까 상관이 없는데, 자신이 아니라 자신의 어머니나 아버지, 연세 많으신 분들 집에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분들한테 그런 식으로 유도식으로 얘기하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그거 유념해서 조시, 조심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어, 유노의 사건 파일 스마시, 아, 스매싱 사기 전화를 조심하십시오 라는 이야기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윤호에게 큰 힘이 됩니다. 후원도 부탁드립니다. 윤호였습니다. 고맙습니다.